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하고, 또 첫 번째로 지금 이 교회를 향해 주시는 말씀 중에 이 첫째로 주시는 이 말씀은 우리 모든 성도들을 향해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인가를 주님은 다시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 자리에 있지 못하는 우리의 이 연약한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다시 고쳐주시는 거죠. 주님이 그런 말씀하지 않았습니까? 너희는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자가 되어야 된다 하는 그 말이 우리 주님, 주님의 그 사랑과 주님의 그 은혜 위에 집을 짓지 않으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수고한 모든 수고가 아무런 의미